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은 제가 그동안 미루고 미뤄왔던 단발로 네, 머리를 단발로 자르러 가려고 합니다. 사실 제가 단발을 해본 기억이 진짜 오래됐거든요. 중학교 때 두발 단속할 때 말고는 단발을 한 적이 없어요. 그리고 두발 단속했을 때도 머리를 계속 기르려고 묶고 다녔고 그리고 제가 단발을 한다고 했을 때 저랑 진짜 가까운 친구나 아니면 가족들은 진짜 말렸거든요. 오죽하면 여기서 제 외국인 버디도 제, 저한테 진짜 제발 단발하지 말라고 <laughs> 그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말리는데 저도 단발보다는 긴 머리가 더잘 어울릴 거를 알고 여태까지 긴 머리를 고수해왔으나 지금이 아니면 뭔가 평생 진짜 단발을 못 해볼 것 같기도 하고 머리는 어차피 자라니까 단발을 해볼 겸 특별하게 스페인 미용실도 도전해볼 겸 네, 스페인 미용실에서 단발을 해보려고 합니다. 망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지만 어차피 머리는 자라기 때문에. 아, 뭐, 시카야. Tú lo tires p r aquí, ¿verdad? Sí. No. La m i Tu p o n g 어깨 닿아야 돼 마드리미아 마드리미아 애쓰는 아프리카고 미니팔리카 마드리미아 응? 응. 어, 야, 괜찮을 것 같은데? 진짜? 어왜안 잡았어? 왜안 잡았어? 왜안 잡았어? 내안 잡았어? 왜안 잡았어? 왜안잡어왜안 잡았어? 왜야잡았이왜안 잡았어? 왜안잡어왜어떻게 잡았어? 이어어제안어왜안 Conmigo, dónde? madre mía... madre mía? <laughs> madre mía la salió del alma, ¿eh? ¡Qué gracia! Ya <laughs> ya <laughs> te te, te, vuelvo, que te <laughs> 좀. 예 봐요. 동네 아줌마들 다내 머리 보고 있는 거 같지 않아? 맞아. 같은 게 맞아. 미리또 같이. por a 아, 여기. 했더니. 네 자리. 네. todavía h 진짜 근데 빗질이 진짜 아파. 아, 아파? 어. 근데 못까서 다빗 버려. 어버려 아, <laughs>

너가은이유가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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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.. <laughs> 있을 거야. 나난한이못되니까 <laughs> 진짜? 나 중학생 되는 거야? 아우, 야, 괜찮네. 괜찮잖아. 응. 아직 앞에 안 자랐잖아. 오, 뒤에 보인다. <laughs>

저는 이렇게 제 머리를 자르고 왔습니다. 어떤가요? 저는 지금 뭔가 어색하면서도 벌써 하루만에 적응이 돼가지고, 저는 괜찮은 것 같은데, 여러분들은 어떻게 봐주실지 모르겠네요. 이렇게 제 거의 생애 첫 단발을 스페인에서 네, 해보았습니다. 굉장히 특별한 경험이기도 했고, 앞으로 계속 단발을 할진 모르겠지만, 저는 생각보다는 네, 만족하고 있어서, 네. <laughs> 그리고 같이 가줬던 언니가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내 네, 옆에서 많이 그래줘서 되게 고마웠고 근데 제가 생각한 제가 거기다가 보여드린 머리는 한지민의 네, 이 머리였거든요. 근데 사실 이 머리보다는 굉장히 짧아져서 고데기를 어떻게 해야 될지 걱정이지만 지금은 그냥 고데기나 드라이하지 않고 그냥, 그냥 말린 상태거든요? 근데 이제 어떻게 될지 고민이기도 하고, 어, 안 묶여요. 일단, 아, 다안 묶이고, 이렇게 반묶음만 가능한 정도? 얘 예, 단발인 것 같아요. 오늘 진짜 안 어울리면 쓰려고 베레모도 가져갔었거든요. 그래서, 네. 그래서 단발일 때 베레모를 써보면, 네, 이렇게 됩니다. <laughs> 긴 머리일 때랑 또 되게 네, 분위기가 다른 것 같아요. 그래도 저는 생각보다 만족하고 네, 관리만 잘하면 될것 같아서 네, 당분간은 이런 단발인 모습으로 네, 영상을 찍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<laughs>